첫 번째는 고스트 스텝입니다. 초보들만을 위한 팁인데요. 보통 FPS 게임은 사운드 플레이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그쵸.
예, 그렇죠.
고스트 스텝은 남이 제가 걷는 소리를 못 듣는 거예요.
그거 그냥 Shift 키 누르면 되는 거잖아요.
아, 고스트 스텝이요?
그러니까 걷는 소리 당연히 못 듣죠. 근데 뛰는데 소리를 못 듣는 거죠.
아하.
뭐 방법이 있나요?
네, 이제부터 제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우선 이렇게 그냥 뛰면요, 소리가 들려요.
그럼 고스트 스텝을 한번 보여주세요.
앞으로 가는 키를 누르고 좌우를 왔다 갔다 리듬에 맞춰 누르면 돼요.
아, 저렇게 하면 안 들려요?
네, 안 들리죠?
아, 저렇게 술 취한 듯이 저렇게 왔다 갔다 하면 안 들린다고요?
네.
안 들리는데? 아, 진짜 안 들려요?
아, 정말 안 들려.
당연히 안 들리죠.
저게 뛰면서 할 수 있으니까 더 좋네요.
예, 그런데 사실 고스트 스텝 뭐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초등학생들도 다 알 텐데.
네, 이번엔 폭탄에 관련된 몇 가지 꿀팁을 알려드릴 텐데요.
아니, 폭탄에 관련된 꿀팁?
네, 폭탄이 사정거리가 엄청 길게 던질 수 있거든요.
아니, 무슨 서든어택에 패시브 스킬 있는 것도 아니고 어떻게 사정거리를 늘립니까?
무슨 드라군이야?
이게 상식적으로는 말이 안 되는데요.
네.
예.
그냥 폭탄을 던지면요, 얼마 안 날아가요.
네. 저 앞에서 터지네요.
예, 저 기둥 바로 앞에서 터지네요.
점프를 뛴 다음에 떨어질 때쯤 던지면 이게 폭탄이 포물선을 그리면서 날아가요.
네.
아.
네, 보여드릴게요. 잘 보세요.
이거 은근슬쩍 앞으로 가시고.
뒤에서 던질게요. 뒤에서 던져서 여기까지 날아갈 수 있어.
네.
네.
그러니까 뒤로 점프를 뛰면서 이렇게 누르면
와!
뭐야, 뒤로 점프 뛰었는데 더 멀리 날아가.
와! 저 완전 끝에서 끝까지, 비롱의 끝에서 끝까지 던져지네.
이게 뒤로 가면서 앞으로 키를 누르면서 점프 뛰면서 던지는 거거든요. 이게 세 가지 키를 동시에 눌러야 돼서 좀 힘들어요.
아, 뒤로 가면서 앞으로 가면서, 아.
뒤로 가면서 점프 뛰면서 앞으로, 뒤로 가면서 점프 뛰면서 앞으로, 뒤로 가면서 점프 뛰면서 앞으로, 네, 뒤로 가면서 점프 뛰면서 앞으로, 뒤로 가면서 점프 뛰면서 앞으로, 그 다음 떨어질 때쯤 던지면
아, 뒤로 점프를 뛴 후에 앞키를 누르면서.
와, 진짜 저 안까지.
<clears throat> 더 뒤로 가네요. 더 뒤로.
와, 진짜 굉장히 멀리 날아가는데요.
야.
폭탄 사정거리 업그레이드에 관한 팁 감사히 받고요. 그 다음에 각폭의 모든 것이라는 제목의 팁을 준비를 하셨습니다.
네, 각폭의 모든 것, 거의 모든 맵에는 각폭이 있는데요.
예, 그렇죠.
특별히 제가 애용하는 폭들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네, 알려드릴게요, 이제. 우선 보급 창고에서 레드 존을 시작했을 때 툭강이 있죠.
오, 오늘. 네. 네.
툭강이 보이면 여기 초록색이 점이 있어요.
아, 그러네.
아, 여기 초록, 아, 깡 위에 초록색 점.
예, 여기 초록색 점이. 예, 여기 점에 대고 하늘을 보시면 구름이 있어요.
네, 그쵸?
네.
구름이 있죠. 뚫린 구름이.
아, 저게 저렇게 뭔가 굴곡이 있는,
아, 구름이.
예, 구름이 있죠, 구름이.
홈이 있는.
아하.
이쪽 구름이 컨디,
아주 왼쪽 홈 사이에요.
예, 왼쪽 구름이 컨디폭이고요.
아, 그쪽이 컨테이너 뒤쪽.
아,
예, 컨테이너 뒤죠.
네.
3mm 거의 스나가 자주 하는 데죠.
아하.
그리고 여기는 컨디 오른쪽.
아, 오른쪽.
아, 오른쪽.
예, 여기는 설대.
아, 저게 다 구름
설대.
예, 이제 그냥 똑같은 자리에서 세 군데를 던지는 거죠.
위치마다 거기 떨어지는 각도가 있네요.
구름 위치만 틀려서.
아하, 그런데 저 새 위치만 알아도 굉장한 압박이 될 수가
그러니까
예, 세
있겠는데요.
이거,
군데를 던질 수 있는 거죠. 우선 컨디폭부터 한번 던져볼게요.
네.
네.
이제 점프 뛰면서, 앞으로 점프 뛰면서 던지면 되거든요.
아, 어!
아니,
아, 날아가네요, 잘.
아, 거기 대기 타고 계시던 한 분이,
아, 정확히 컨테이너 뒤쪽에 폭탄이 딱 떨어지는데요.
와, 이거 진짜 이거 놀라운데요?
야, 이거 G맨 보신 분들은 땡 잡은 거죠?
이번엔 설대폭 한번 보여드릴게요. 똑같은 자리에서
어, 어!
아하, 정확히.
아, 저쪽으로 A 사이트에다가 정확히 떨어지네요.
네, A 설대 정확히 떨어지는군요.
아, 진짜 이거 파장이 크겠는데요? 이거 다 <laughs> 보급 시작하자마자 8명 다 올라가서 막 일일이 던지고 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이거는 이제 보급하는 사람들이 가장 많이 거의 쓰는 폭이고요.
그런,
이거는 이제 저희 같은 대회팀들이 많이 쓰는 폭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오, 상위층.
오, 대회팀이 쓰는 폭탄.
우리도 쓸 겁니다.
네, 이제 드래곤 로드란 맵인데요.
예.
용기요?
정말 제가 사랑하는 맵이죠.
이거 사랑하세요?
사랑하는 맵이라고요? 이 큰 맵을요?
네, 제가 이 맵을 정말 잘해요. 이제 이게 제가 가장 좋아하는 폭이거든요.
여긴 어떤 폭이 있죠? 네.
이게 포차 1층에 스나이퍼가 가장 많이 있거든요.
멋있는데.
저기
여기 또 대기하시는 블루 대기.
아, 저쪽이 스나이퍼의 국잘 아니겠습니까? 국민자리.
B 지역에 오시면 여기 락커 정면에 보이는 이런 데가 있어요.
네, 저기 무슨 약 같은 것들이 저렇게 쌓여있네요.
예, 여기 딱 끼시고 맨 뒤에 딱 붙으시면 보이면 여기 네모가 두 개가 있죠.
네.
예.
네모 두 개 위로 가운데 사이로 이렇게 에임을 올리시면 그림자가 있어요.
네.
큰 게 동그라미가 보이죠?
오, 살짝 보이는데요.
네.
여기다가 에임을 대고
설마 저기 뚫고.
여기다 에임을 대고 WD를 같이 누르면 이렇게 가요.
네.
이때 딱 까주시면 되거든요.
예, 예. 과연?
과연?
와! 와, 이게 길이가 상당한 거리인데도 저게 저기까지 가네요?
와! 이야, 역시 프로게이머 저거 한 번에 성공하시다니.
그쵸, 한 번에.
야, 정말 한 번에 성공했죠. 한 번에.
이야, 이거 강건 씨가 직접 개발하신 건가요?
제가 개발했죠.
와우, 이거
아,
저기 있는 애들 정말 싫어해가지고 제가 죽이려고 개발했어요.
자신있게 말씀하시다니.
정말 강건폭이라고 할 수 있네요, 진짜 이건.
<laughs> 예, 이거 이름을 강건폭이라고 지어야겠는데요.
그쵸.
예, 그렇게 지어주시면 고맙죠. 예, 이번에
예, 이번에 드래곤 로드에 또 하나의 각폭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예, 간판폭을 보여드릴게요. 간판폭. 예, 간판폭은요, 거의 드래곤로드에서 제일 중요한 폭이라고 생각하는 게, 저기 B 지역을 공략하려면 사람들이 거의 다 저기 매달려 있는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그걸 견제하기 위해서 까는 폭인데요.
아, 견제.
드래곤로드 이제 A 진영에서 여기 보이면 간판이 있어요.
네. 그쵸, 뭐라 써있네요.
예, 네.
여기 보면 하늘 위를 보면 별이 딱 두 개가 있어. 좀 큰 별이
아, 저기
예.
딱 두 개가 보이죠, 별이.
별도 있었어요?
예, 별이,
썼는데.
보이죠, 별이 두 개가.
아, 이게, <laughs>
아니, 엄청 조그만한,
예, 좀 다른 별보단 좀 크잖아요, 딱 봐도.
저 별을 이용해서. 그쵸, 그쵸. 딱 눈에 띄네요.
예.
예, 여기서 별의 오른쪽에다가 에임을 대고 WA, 그러니까 WA를 달리면서 던지는 거죠.
아, WA를 달리면서,
그쵸.
예, 한번 던져볼게요.
네.
네. 오, 진짜. 와, 야! 와, 진짜 이거.
뭐야?
야, 이거 간판도 이거 진짜 대박인데요, 이거 진짜?
아니, 정확히 맞는데요. 야, 이건 굉장한데요, 이것도.
폭으로만 한 2명 잡고 시작하겠어요, 시작할 때.
야, 굉장하신데요.
제가 이거 욕먹을 수 있는 폭탄 하나 보여드릴게요.
아, 욕 먹을 수 있는.
오.
상대방이 싫으면 쓰셔도 좋은 폭탄이에요.
네, 한번, 뭐 어떤 건지.
예. 이건 벽을 뚫고 들어가서 원래 벽을 뚫고 들어가면 안 되거든요, 폭이.
아, 폭탄이 벽을 뚫고 들어간다.
여기 드래곤로드 A에 있으면 여기 미니 포차, 작은 포장마차가 있어요.
예, 예.
포차맵이네요, 완전.
예, 여기 뒤로 와서 뒤에 보시면 막대기 하나가 큰 게 있어요.
아하.
예, 여기 앉으시고 정면을 바로 보시면 이게 보여요.
그쵸? 네.
네.
여기다 에임을 맞추시고 하늘을 보면 또 별이 있어요.
아, 또 별.
또 별을 보고,
예, 항상 별을 보고 던져야 돼요.
정말 별들에게 물어봐네요.
예, 항상 별을. 또 별이 크죠?
아, 또 아까 그 별인가요?
아.
예, 항상 모든 맵에 별이 중요해요.
별이 큰 게 또 하나가 딱 있네.
예, 여기다가 이제 폭탄을 까주시면,
와!
뭐야, 아니, 방금
야, 이거 뚫었어, 뚫었어.
던져주시면 되네요.
뚫고 들어갔는데?
버그폭 맞네. 아.
아, 강건 선수 굉장히 비열하시네요.
진짜 되게 욕먹을 만하네요. 근데 이게 버그란 걸 사람들이 모르기 때문에 써도 자기가 왜 죽었는지도 모를 거예요.
모르는 사람들은 모르죠. 예.
하지만 이제 다 안다는 거.
예, 그냥 다 던지세요.
<laughs>
괜찮아요. G맨, 나는 G맨 시청자다! 라고 뽐내시기 바랍니다.
그쵸?
이제 이거는 아까 말씀드린
아, 이거 프로방스인가요?
프로방스 가장 많이 있는 A시옷이랑 1mm 폭을 알려드릴 텐데요. 이게 A시옷 폭을 깔려면 우선 상자 보이시죠?
네.
상자에 보이시면 여기를 딱 올라가세요.
네.
그럼 여기 줄이 그려진 데가 있어요.
네.
줄이 그려진 데 에임을 대고 이제 W랑 A를 동시에 누르면서 땅바닥에 떨어질 때쯤 던지면 돼요. 이렇게
아하, 방금, 와우!
와! 야, 진짜 이게 각 폭마다.
야, 이거 굉장히 멋있는데요.
대충 이렇게 던지는 모습을 보고 자기가 편한 대로 던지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아하.
다음 폭 알려드릴게요. 이것도 똑같은 자리에서 던지는 폭인데요. 이건 좀 틀려요.
1mm 폭이라고 시작하자마자 던지면 가장 kill을 먹기 좋은 폭이에요.
네. 아, 이것도 시작하자마자.
아하. 야, 이거 또 이거 G맨 나간 다음에 또 이거 서든어택에서 프로막스만 나왔 다음에 이거 시작하자마자 사람들 다 여기로 몰리겠는데요.
진짜 시작하자마자.
네, 진짜 kill 먹기 좋은 폭이에요. 이게 뒤를 보시면 네모가 5개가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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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모가 보이죠, 많이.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네.
다섯 번째에 딱 되는 거예요. aim을 갖다 대고 F를 누르면 백키가 되는 거잖아요.
그쵸, 그쵸.
아, 예, 그렇죠.
백키를 누르고 이제 상자 위로 올라가세요. 상자 위로 올라가시고 또 똑같이 WA를 누르면서 던지시면 돼요.
아.
아.
와!
아니,
야, 진짜 이거 시작하자마자 저렇게 죽으면 기분 상당히 안 좋거든요.
저 뭐,
이게 시작하자마자 거의 맨
블루팀 시작 위치죠.
아, 시작해서 이제 갈라지는
처음에
그쵸.
곳이군요.
시작해서 막, go go, 루 하면서 나오다가 팍 죽으면
네, 그러니까요. 저기가 그곳 아닙니까?
진짜 기분 완전 안 좋죠.
이제 red 진영에서 kill 먹기 좋은 폭을 알려드렸으니 blue 진영에서도 하나 알려드릴게요.
네. 아, 그쵸. 역시 레드, 그쵸.
아, 역시 공평함으로.
밸런스가 맞아죠. 레드팀도 있으니 blue팀도.
공평하게 해야죠. 아까 여기 터지는 폭을 알려드렸으니 이제 여기서 까는 폭을 알려드려야죠.
네.
딱 이제 오면 여기 딱 가운데 서면 하늘을 보면 검은색 두 개가 있어요.
아, 아까 여기서 죽었고.
아, 저런 조그만한 점에.
아, 저기 점이 있네.
네, 조그만 점에다가 까시면 되거든요.
와!
저 문틈 저 조그만한 사이로 들어간 건가요?
와, 진짜 저게 엄청난 컨트롤 필요하겠는데.
이야, 환상인데요.
네, 근데
네, 다음 맵은, 예,
CTK.
아, 시티캣.
시티캣입니다. 시티캣 도시고양이.
네.